자, 여러분들, 오늘은 encounter입니다. 자, 오늘은 게스트가 한 명 있습니다. 오늘은, 아니, 오늘은 계속하네. 자, 바로 슈퍼리자몽입니다. 치, 제 친구인데, 이사, 이분도 제 친구네요. 저 슈퍼리자몽이라는 채널을 열었거든요, <laughs> 이 사람이. 지금 도망간 이 사람입니다, 바로. 자, 오늘 encounter를 처음 찍죠? 자, 제가 여기 보시면 칠천오백 원을 모았습니다. 오늘은 세이지를 한번 사볼게요. 그리고 저 친구분과 같이 하겠습니다. 오! 세이지, 이제 나도 있다! 슈퍼리자몽씨 초대 좀.
아, 나 유튜브에 목소리 나온 적 없는데.
자, <laughs> 슈퍼리자몽씨의 첫 목공입니다.
에...
여러분들 슈퍼리자몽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제 친구입니다. 어딨지? 어, 여기 있다. 배트씨와 슈퍼리자몽 둘 다 친구입니다. 제 친구. 오, encounter. 세이지를 처음 써보는데. 리뷰, 리뷰 같은 건가? 자, 시작이 됐고요.
어?
누가 날까요? 땅땅땅땅땅땅땅. 오, 화질이 왜 이래. 라이언이랑 샤를마녀. 제가 한번 샤를마녀를 괴롭혀 보겠습니다. 화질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. 오, 됐습니다. 자, 제가 트레이닝에서도 조금 써보긴 했는데, 이거 딱 맞추고, 딱 맞추고, 이야! 이야! 오케이, 라이언 떨어져라. 라이언! 뭐야? 투 제 친구분이 죽인 걸로 표시가 났는데요? 오케이, 샤르미녀 컷. 아니, 왜 제 친구가 제 킬을 뺏어먹고 있네요, 자꾸.
뭔 소리야!
<laughs> 제가 지금 다 낙사시키고 있는데 제 친구가 죽인 걸로 표시가 납니다.
내가 해줬다고.
으어, 으어,
나쁜 놈아.
으어. 오케이, 샤르, 샤르미녀 뭐야?
아니, 다 죽이고 있으면 어떡합니까? 이야. 이래서 사기라는 점. 근데 팩토가 계속 기타를 리차드를 순간이동시켜보겠습니다.
아, 하지마! 어, 뭐야? 나 내 걸리는 줄 알았잖아.
잠깐만, 잘못 맞추고 있어. 어.
뭐야? 아웃키시다.
<laughs> 오케이, 간다. 죽어라, 샤르마뉴. 아니, 왜 자꾸. 아, 킬은 못해도, 못해도, 그래도, 이기면은 된 거 아닐까요? 오케이, 샤르마뉴 컷. 오, 팔 킬. 저 데미지가,
와, 예성이도 캐리됐다.
뭐지? 왜 보석이 그대로 있지? 버그인가? 여러분들, 저 버그가 걸린 것 같은데 왜 보석이 그대로 있을까요? 버그가 맞겠지? 정말 있을 리가 없잖아. 뭐야, 샀어! 여러분들, 저는 지금 버그가 걸린 것 같은데 칠천 원이 왜 그대로 있죠?
와, 버그 갓게임.
오호, 오호, 이런 버그는 처음 본데. 저 그래서 지금 삼천칠백 원짜리 질러버렸습니다, 여러분들. 아니, 좀 맞아라. 맞아라. 오케이, 라이언. 라이언, 넌 내 거야. 쟤 뭐야?
야, 월터는 쉬워.
월터, 넌 내 거야. 뭐야, 살았네. 월터, 넌 내 거야. <laughs> 자, 제가 계속 죽이고 있죠?
어.
<laughs> 이게 바로 매력입니다. 세이지의 매력. 트롤딜도 할 수 있는 매력. 오케이. 어, 뭐야? 으어. 으어.
이거.
<laughs> 어. 자, 라이언, 간다. 으어. 라이언, 넌, 오! 저 죽었네요.
우산 쓰는 일 실패했군요.
여기.
어, 죽었어!
안 돼, 쟤 죽일 수 있었는데.
뭐야, 라이언 궁 썼어?
안 죽었어, 라이언.
오, 라이언이 살아남았네요. 우와. 오케이, 한 명 또 죽였네요.
라이언 안 죽었는데?
어? 자꾸 살아남는데?
저 월터 오케이.
오, 라이언! 안 돼, 라이언이 살아남았네요.
어, 뭐야, 뭐야,
잠깐만, 피가 없다, 진짜. 근데 너는 왜 아직 한 번도 안 죽었냐? 오! 뭐야, 깜짝이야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
야, 월터 죽었다.
아니! 넉백이 안 됐다.
나 짬뽕 죽었어.
오! 오! 걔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, 쟤는. 팀킬도 가능.
미안하다.
<laughs> 알겠어. 내가 너 살려주는 거야. 오! <laughs> 오! 난 죽었어.
내가 이길게.
여러분들 삼천구백 원이 남아있네요. 이건 뭐 먹었는지 모르겠네, 진짜.
자, 제가 하나 한번 사볼까요? 뭐 있으면. 아니다, 남겨놓을게요, 그냥 이거는. 방금 제가 리로이 살라고 했는데 이거 설마 가짜겠지 하면서 이거 방금 돈을 샀거든요? 돈이 진짜 있네요? 버그가 아니었다는. 아니, 버그는 맞지만 아무튼 진짜로 있었다는 보석이. 자, 한번 돈을 써봤습니다. 한 명인데?
어디?
어, 아니다. 똑같은 애 두 명이다.
씨, 뭐야, 예성이 돈 샀다.
어, 방금 샀어. 돈 남아있길래. 버그 때문에. 칠천 원이면 어느 정도의 가치일까요?
어, 나 이 맵 좋아해.
이거 버그 가득한 맵 아니야?
좋아해. 맞아, 여기 스- 천장으로 가면 천장을 뚫어버려.
이야, 이야!
응? 좋아하나?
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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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<laughs> 엎드려 뻗쳐. 뭐야, 쟤.
아, 뭐야. 씨.
오케이.
아, 어, 뭐야.
어? 뭐야, 쟤.
안 돼. 안 돼. 아, 이거 진짜 잘했어.
아, 잘 못 쓰겠네요, 이거 잘. 오! 에너지, 아! 시연이, 시연이가 때려서 못 맞췄네요.
오케이.
궁극기!
나.
뭐야, 쟤! 아하, 버그 때문에 궁극기 맞았는데 안 날아가는. 이야. 오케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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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죽었습니다.
살려주세요. 살려주시라요.
이야! 오케이, 한 명 컷. 이야! 오케이. 이야. 어! 어, 뭐야, 뭐야!
아, 자식아.
어! 안 돼. 여러분들, 저는 지구력이 없어서 죽었네요. 피가 칠백삼십이었네. 돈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나쁘지는 않습니다. 너 어디 갔어? 이야. 뭐야? 이야. 오, 맞추기가 힘들다. 구강! 이야. 치. 오케이. 다섯 명 죽였고요. 지금. 이야. 오케이. 오, 뭐야! 뭐야, 쟤? 오! 아, 공격이 다 찼는데 죽었네요. 너 어디 갔어? 자, 이겼습니다.
야.